5편입니다. 시편 5편입니다. 5편 <clears throat> 말씀을 우리 같이 다윗의 기도니까 우리도 기도하는 마음으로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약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위로가 되는 말씀이네요. 그죠? 어떠세요? 여러분들 위로가 좀 되세요? 예, 역시 마찬가지로 이 다윗의 시, 이제 학자들은 대부분 이제 1편에서부터 5편까지 다 이제 다윗의 시다, 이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윗이 되게 어려움 가운데 이 시를 아마 지은 것 같은데 1절에 보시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소연하고 이렇게 기도하죠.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심정을 헤아려 달랍니다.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 제 마음 좀 알아주십시오. 저 좀 알아주십시오 라는 말입니다. 왜 기도가 이게 왜 나와요? 아무리 얘기해도 사람이 듣는 사람이 없고 자기를 알아주는 그 어떤 사람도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의 깊이를 더하시기 위해 주변을 꽉 막히게 하십니다.
선택지가 없게 하시죠. 그래서 오직 하나님께만 부르짖게 하세요. 근데 이걸 이제 빨리 알면 되게 지혜로운 사람이 된다 싶어요. 그런데 그 자리까지 정말 그 깊은 곳까지 나오기가 쉽지 않죠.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남아있는 관습과 본능이 뭐냐면 이것저것 다 해본다는 말이에요. 몸부림도 쳐보고 이것저것 다 이것도 찔러보고 저것도 찔러보고 그러다가 이제 다윗이 안 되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 제 마음 알아줄 수 있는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누군가에게 하는 100마디 말보다 하나님께 한마디 외치는 기도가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제 아내가 저에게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당신에게 하는 100마디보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훨씬 빠르다. 예. 아무리 해보십시오. 사람은 안 듣습니다. 사람은 잘 안 들어요. 속상하죠. 싸웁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은 그걸 아마 알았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제 마음 좀 알아주십시오. 왜요? 다윗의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그 누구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 그 누구에게도 말해보고 저 사람에게도 말해보지만 오직 주님만이 저의 마음을 알아주시고 헤아려 주시는 분입니다. 꽉 막힌 거예요. 모든 관계가 꽉 막혀버렸죠. 그래서 지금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외치고 있어요. 그러면서 다윗은 그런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이어갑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그래요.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주님은 뭐 새벽 기도회를 기뻐하신다는 말일까요? 저녁에는 안 들으세요? 그런데 왜 아침에라는 단어를 사용할까요? 그래서 아침이란 말은 하루를 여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루를 여는 데 있어서 제가 기도로 시작하겠다는 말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아침 기도에 나왔다. 단순히 그런 의미가 아니라 기도가 나의 삶의 가장 우선순위로 삼으며 삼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왜 이런 고백이 가능할까요? 하나님이 기도하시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알아준다는 말이에요. 다윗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4절 6절에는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이거 어디서 좀 본 것 같지 않으세요? 비슷한 구절 시편 1편 1절에 있잖아요.
악인들의 꾀, 죄인들의 길, 오만한 자들의 자리. 오늘 5절에도 보시면 오만한 자들, 그죠? 그 다음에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4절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 다윗이 요 1편에 이어서도 5편에서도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자, 우리 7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7절 시작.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기 보시면 오직, 오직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예배하리이다. 세 단어만 딱 옮겨보면 오직, 사랑, 예배 이렇게 되는 거죠. 하나님, 저를 힘들게 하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제 주변에 저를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러나 저는 단지 오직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뭐 하겠다? 예배하겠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의 자리, 예배자의 자리, 믿음의 자리를 나는 지키겠다라는 결단의 표시이기도 한 거죠. 이 결단이 나오기까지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 어떤 작은 일에 쉽게 이렇게 흔들리죠. 물론 다윗도 그 과정을 겪었을 겁니다. 어제 우리가 나눈 말씀처럼 이 고백은 하나님, 저 주님께 깊이 뿌리 내리겠습니다 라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 예배하겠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가겠습니다. 하나님, 믿음의 뚝심으로 살게 하옵소서라는 고백이 이 기도문 가운데 담겨 있는 거죠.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자, 8절도 한번 읽어볼게요. 8절 시작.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되게 재미있는 표현이 나옵니다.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아, 그죠? 원수들로 말미암아 나를 옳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해요. 여러분, 이게 가당키나 한 말입니까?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조롱하게 하고 나를 곤란하게 하는 자들을 통해 하나님은 오늘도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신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은 우리 주변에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 나를 괴롭게 하는 사람, 그리고 나에게 해를 가하는 사람들을 곳곳에 배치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엉뚱한 싸움을 하지 않으셔야 돼요. 오늘 다윗은 지금 누구랑 씨름하고 있나요? 대적자들과 씨름합니까? 아니요. 하나님과 씨름하는 겁니다. 뭘 알았던 겁니까? 뭘 알았습니까? 아, 하나님은 나를 대적하는 자들을 통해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구나 라는 것을 다윗은 탁 하고 캐치를 한 거죠. 이제 이걸 알기까지가 시간이 조금 걸려요. 처음엔 어떻게 하나요? 애들 때는 그래요. 누가 나를 이렇게 탁 치면 이제 서로 막 치고받고 하죠. 그러면 이제 쌍코피가 서로 터져요. 그러면 이제 점점점 자라고 나면 아, 이걸 깨닫게 되죠. 하나님이 저 사람을 통해 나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고 나를 아름다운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무언가 계획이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조심하셔야 할 것이 있어요. 내가 누군가를 의의 길로 인도하는 악인의 도구로 쓰임받지는 말아야 한다. 이건 되게 힘들어요. 여러분, 어떤가 하시겠어요? 의인 하시겠어요? 아니면 누군가를 끊임없이 저 사람처럼은 되지 말아야 하지 않는 반면교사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사시겠어요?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맙시다. 하나님이 지금 곳곳 당신의 도구들을 심어 놓으셨어요. 직장, 가정, 환경. 그것이 때로는 환경일 수도 있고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이렇게 가는 거죠. 양떼가 이렇게 가요. 그런데 목자가 어떻게 합니까? 목자에는 두 가지 지팡이가 있다 그랬어요. 하나는 우리가 생각하는 양 지팡이, 하나는 뭐예요? 하나는 긴 건데 이렇게 구부러져서 양이 엉뚱한 곳으로 가려고 그러면 뒷다리를 탁 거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굽어진 지팡이를 곳곳에 심어 놓으셨어요. 이탈해요. 예전에 제가 한 다큐멘터리를 보니까 양머리개가 굉장히 영리하더라고요. 풀을 탁 뜯는데 이 경계 너머에는 철조망이야. 이 넘어가면 안 돼. 그런데 그 경계선에 이러고 탁 있다가 양들이 그 경계에 있는 풀을 딱 뜯자 이 보더콜리가 쏜살같이 달려가서 양을 확 하고 박습니다. 여러분, 선을 넘어가려고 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주위에 있는 악인들을 통해 우리의 영혼을 팍 하고 박습니다. 여러분, 팍 누가 자꾸 박아요? 그러면 깨어 기도하십시오. 아, 내가 혹시 지금 이 경계를 넘어가는 것은 아닌가? 나는 지금 누군가를 의인의 길로 연단하는 악인의 길을 걷고 있는가? 아니면 비록 억울하고 힘들지만 어떤 악과 악한 행동과 악한 상황을 통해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길을 가는 의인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 우리 기억합시다. 우리 곳곳에 뭐가 있다? 하나님이 보낸 스파이가 있어요. 악한 도구가 있다고요. 그걸 보면서 아, 내가 이렇게 가야 하는구나. 그럼 어리석은 사람은요?
그들과 평생 싸우다 입관 예배합니다. 평생 싸웁니다. 에이씨하고 싸우고. 그래서 남은 건 상흔밖에 없어요. 온몸에다 쌍코피 터진 거예요. 여전히 씩씩씩씩거리죠. 너무 어리석습니다. 어리석어요. 그걸 보고 빨리 깨달으셔야 돼요. 아, 이쪽으로 가라는 사인이구나. 이쪽으로 가라는 사인이구나. 그걸 이제 빨리 알 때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더 순탄하고 평탄하겠습니까? 그걸 여러분들이 잘 깨닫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고린도전서 3장 3장 신약성경 266페이지입니다. 3장 13절로부터 14절 시작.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13절에 보시면 내가 지금 손에 쥐고 있는 것이 불에 탈 것인지, 내가 지금 가는 길이 믿음의 길로 잘 가고 있는 것인지 확인할 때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불로 확 하고 태워버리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남아요. 예를 들어 뭐가 남을까요? 믿음의 열매는 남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때로는 불과 같은 사람, 불과 같은 상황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세요. 너 지금 내가 불을 확 태웠을 때 네 안에 남는 건 무엇이냐? 여러분 그거 빨리 확인하셔야 돼요. 나는 지금 분노가 남아있습니까? 그건 무슨 뜻이에요? 이쪽으로 오라는 하나님의 아주 놀라운 경고요, 사인입니다. 다 이 사도 바울은 이걸 알았던 거예요. 자, 우리 10절도 한번 볼게요. 5편 10절입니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악한 자들의 특징이 있대요. 첫째, 뭐라고요? 자기 꾀에 빠지게 해달라고 얘기합니다. 왜 자꾸 자기 꾀에 빠지게 할까요? 그 이유가 저 10절 끝에 나와 있어요. 하나님을 배반한 거죠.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첫 번째 특징, 잔꾀가 많아요. 머리 회전이 비상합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되게 미련하죠. 머리를 돌리는 대신에 무릎을 꿇어버립니다. 근데 일시적으로 머리를 빠르게 돌리는 사람이 이긴 것 같죠. 그러나 오늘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자기가 부린 꾀에 자기가 빠진답니다. 이걸 사자성어 네 글자로 뭐라 그래요? 자승, 자박. 자기가 낸 꾀, 자기가 올무에 걸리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문제를 푸는 지혜와 해법이 바로 여기 있어요. 우리 안에 기도 없이 떠오르는 다양한 묘수들이 있죠. 여러분, 그거 신뢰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우리 성령 하나님의 감동이 있잖아요. 기쁨이 있잖아요. 어떻게 확인해요? 내가 누군가에 얘기할 때 평안이 있는가? 내가 누군가에 얘기할 때 기쁨이 있는가? 내가 지금 하는 이 말이 누군가에게 덕이 될 수 있는가? 그걸 통해 내 하는 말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아니면 내 꾀에 의해서 나온 말인지 분별이 가능해요. 저도 그걸 확인할 때가 참 많아요. 어떨 때 우리 청년이나 고우들이 와서 상담할 때 누군가 얘기할 때 뭔가 제가 이렇게 올라오면 이건 아닌 거예요. 이건 제 꾀인 거예요. 제 감정이고 본능인 거예요. 그런데 그 친구와 그 누구와 얘기를 더하면 더해갈수록 제 마음이 평안해지고 말하는 제 가운데 긍휼과 안타까운 마음과 기쁨이 넘치면 그 사람이 제 말을 무시하든 무시하지 않든 간에 제 안에는 기쁨이 넘쳐요. 제 꾀가 아니라 하나님의 모략과 지혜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내뱉는 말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에요. 잘 분별하셔야 돼요. 그런데 악인의 특징은 뭐다? 자기 꾀에 빠진다. 자승 자박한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지요. 이렇게 우리의 인생도 마무리됐으면 좋겠는데, 자, 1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그래요. 그래서 의인은 뭘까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1절에 나오는 하나님밖에 없어요 라고 하는 자. 내 심정을 헤아려 달라고 하는 자. 수많은 악한 죄가 내 삶에 있지만 그 사인을 보며 하나님이 정하신 그 길로 가기 위해서 예배자의 자리를 오늘도 힘써 몸부림치며 지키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열매와 하나님의 은혜가 뭐가 있다? 복이 있답니다. 은혜로 그를 확 붙드신답니다. 여러분, 이런 선경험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믿음에도 나쁜 경험들이 있는데 굳이 내가 겪지 않아도 될 악경험들을 굳이 내가 경험할 필요가 없어요. 이런 선경험, 좋은 경험들은 내 믿음의 뿌리를 세워가는 좋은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왜 청년들에게 그렇게 뭐라고 그러고 그들을 훈련시키냐면 굳이 겪지 않아도 되는 악경험들을 겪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다윗은 무엇을 얘기하고 있어요? 아, 이렇게 했더니 나를 지키시더라 라는 신앙의 자긍심이 생겨요. 자만감이 아니에요. 내가 이런 위기를 한번 이렇게 딱 극복하고 나면 여러분 신앙이 쑥 하고 자랍니다.
이런 선경험을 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계속 살 때 우리의 인생이 뭐가 될까요? 악순환일까요? 선순환일까요? 선순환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이 선순환이 반복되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